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아이고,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 이번에 볼 게임은요, 궁극의 점프맵 이라는 맵인데요. 말 그대로 그냥 점프맵만 하는 게 아니라 뻔이다 피그야 말하고 있잖니. 그 배도 타고 비행기도 타고 자동차도 타고 그러는 점프맵이에요. 펑키 스쿼드 뭐요? 아, 여기로 가야 된다고? 아, 저거는 뭔가 가입을 해야지 할 수 있나 봐. 와, 시작부터 엄청난 난이도의 점프맵입니다. 어! 탔는데! 괜찮잖아? 뭐지? 가짠가? 하긴 시작부터 이렇게, 아! No. <laughs> 안 돼! 시작부터 엄청나게 어려운 점프맵이에요. 그 다음에는 저기 다음에 자동차가 보이거든요. 이거 타도 되는 것 같은데? 뭐야, 가짜였잖아? 속았어. 속았다고. 요거는 진짜일 수도 있어. 조심히. 어? 였. <laughs> 뭐야, 샌즈다. 샌즈로 변신했고, 뭐야, 목소리 있잖아. 진짜? 왜 안 나오지? 배드 타임. 뭐야, 눈 감았다. <laughs> 윙크. 와, 샌즈다. 이건 뭐야? 눈 까만 아이. 오, 이 자세. 포켓? 뭐야, 손 뺐어. 춤은 안 추잖아. What? What? 하고, 하, 이거 그거죠. 나쁜 샌즈죠. 사악한 샌즈 아닌가? 사악한 샌즈가 아니라 주인공이 다른 애들 괴롭히면 이렇게 변신하죠. 일단은 샌즈로 변신해가지고 자동차 타고 갑니다. 호호, 아, 와, 와, 너무한다. 나 샌즈라고! 나 샌즈야! 지옥의 샌즈라고 뼈다구라고 해글 뼈다구인데 이렇게 당해도 되는 건가요? 이렇게 당하면 안 돼. 아, 뭐요? 왜요? <laughs> 아니, 왜? <laughs> 아, 왜? 왜 당한 거야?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래도 샌즈로 변신을 안 해서 그런 게 아닐까. 이제 안 뜨네, 그거. 버튼 안 뜨네. 어쩔 수 없죠. 가라! 속도 최대 속도로. 와우! 오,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오비에요. 요거는 자동차. 아, 아! 이거 정말 골 때리는 곳. <laughs> 샌즈가 하는 말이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아이고, 바뀌었다. 화면 바뀌어버렸다. 다시 갈게요. 그러니까 샌즈로 변신을 안 하면, 아, 저기 자동차 저거에 다도 죽는 거야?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샌즈로 변신 안 하면 못하나봐. 진짠가봐. 어?
가다. 조심히 가자. 자동차 조절이 잘 안 되거든요. 여기서는 속도를 내야 돼요. 음, 여기서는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조심히 가가지고, 어, 됐다. 어, 잠깐만요. 됐다, 됐다. 어, 점프해야 돼, 점프. 조심, 조심. 여기서부터 조심히 가자. 여기서부터는 조심히 갈게요. 잠깐만, 여기도 점프. 됐다. 잠깐만, 여기도 점프일 것 같은데? 우와, 여스 도착맨! 도착했다. <laughs> 볼파크. 잠깐만, 여기 설마 공 굴리는 건가요? 아. 아. <laughs> 뭐야, 파이리도 되고 꼬부기도 되고 다 돼? 그렇다면 브금도 바꿔주자. 그러면은 파이리로, 파이리로 가볼게요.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 후. 어렸을 땐 되게 귀여웠는데 크면서 밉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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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다. 휴, 다행이다. 쉽게 갔고요. 공중에 돼지가 떠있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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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돼. 앉아, 앉아, 앉아. 됐다, 앉았다. 앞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딱히 중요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날아간다. 도착, 도착, 도착맨, 파이리맨. 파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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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리. 아, 죄송합니다. 파이리가 도착을 했고요. 자, 다음은, 다음은 침대, 침대 타고 가는 것 같아요. 갑시다. 가자고요. 가자니깐요. 됐다. 간다! 오, 날아가 버렸고요. <laughs> 다시 갈게요. <laughs> 이게 아닌가 봐. 이게 일단은 다시 이거를 눌러준 다음에 요거를 앉으면은 발사! 발사! 발사 왜 안 돼요? 어, 아니 점프 뛰니까 날아가 버리네. 다시 주세요. 아! 아, 나 태우고 가야죠. 아, 아으, 아으, 으, 으, 나 태우고 가시라고요. 가다, 발사! 발사해! 아니요! 아니, 왜 안 태우고 가? 어이가 없네. 가다!
붕, 붕. 여기서 내려도 되지 않을까? 척척척 콱! No. No. <laughs> 걸어가면 안 돼요? 아, 걸어가면 안 되냐고. 데드 슬라이드라면서 슬라이드가 안 되고 그냥 날아가잖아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갑니다. 다시 갑니다. 저기서 어, 친구다 친구. 때려 때려. 아, 좀 너무 너무 빨리 내렸다. 저기 근데 슬라이드 슬라이드가 저기 안 되는 게 아닐까? 저기가 안 되는 게 아닐까요? 저기가 슬라이드 해가지고 스르륵 슥슥슥 Vehicle spawner. 어? 탈 것도 있어? 이거 하자 이거. 차라리 이거 하자. 어, 버스 그래. 버스가 낫지. 운전을 할... 안 돼요! 안 돼요. 싫어요. 그러지 마세요. 어떻게 타지? 됐다. 가라. 바퀴가 없어졌지만 이게 훨씬 낫구만 침대보다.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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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쫙! 됐다. 내려 내려 이제 내려. <laughs> 으아 됐다. 저거 내 얼굴 아닙니까? 아니에요. 다른 친구예요. 뭐 이렇게 빨개 색깔 이건 뭐야? 변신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네. <laughs> 다음에는 페이크 타운 요 길로 갈게요. 이건 뭐야? 뭐 나오는 거 아니야? 마블로. 어, 기다려 기다려. 아! 와! 와! 뭐야? 엄청난 힘이 저를 밀어냈어요. 그냥 힘도 아니고 엄청난 힘이 저를 밀어냈거든요. 여기서 조심했다가 나오면 바로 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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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게 밟아버렸다. 야, 기다려! 아, 안 타도 되지 않는가? 괜찮은데? 밑으로 쏙 걸어가가지고서 요거는 밟으면 뭐가 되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고요. 샌즈 입으로 들어간다. 샌즈 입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와, 샌즈. 어? I show you how to how to 뭐뭐 뭘 어떻게 하는지 보여준대. 안 봐도 돼 친구야. 됐어. 지나갔고요. 포고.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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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 미사일 나오는구나. 살짝 살짝. 띠용 띠용. 쟤네들이 미사일 쏜다. 뽀용. 어, 뭐야, 어떻게 들어갔어? 뽀용 뽀용. 아, 이건 또 이건 또 처음이네. 이거 뽀용. <laughs> 아, 제가요 이건 또 처음 봐요. 스카이콩콩 또 처음 보네. 스카이 즐거운 스카이콩콩 타임. 이제 내려도 되잖아. 내려 내려. 스카이콩콩 그만해. 됐다. 스피드.
Speedrun, speedrun, 쇼호! 와후, 와후, 와후! Speedrun도 전부 다 깬 나한테 이런 speedrun은 너무 쉬운 것이고요. 됐다. 이건 뭐야? 저 뭐야? 저 뭐지? 뭐 이상한 게 있어요. 닌텐도? 닌텐도가 있다. 아, 잠깐만. 일단은 떨어져야 돼요. 왜냐? 너무 빠르거든요. 속도가 빨라서 조종이 안 돼요. 속도가 빨라서 조종이 안 될 때는 다시 나와가지고, 그렇지. 속도가 조절이 되게 한 다음에 여기부터 가보자. 여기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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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텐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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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 오? 뭐지? 아무것도 뭔지 모르겠다. 까라! <laughs> 다시 간다. 다시 갈게요. 그냥 길 따라가자. <laughs> 뭐야, 친구, 다른 친구 있었네. 아이, 나 했어 얘들아. 나 했다고. 요거 배 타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간다. 와! 와, 와, 슬라이드다. 와, 와, 재밌다. 와, 재밌다, 재밌다. 와! 와, 착지. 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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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돌아, 돌아, 돌아. 오, 와, 와, 오, 올라간다. 내려갑니다. 어, 재밌다, 재밌다. 이거 재밌다. 와, 발사. 돌아, 돌아. 아, 깜짝아. 와, 뭐야, 깜짝 놀랐잖아. 딴 데로 날아간 줄 알았어요. 다행이다. <laughs> 예, 재밌다. 재밌어. 저거 재밌어. 또 타고 싶다. 또 타고 싶은데 못 탔어. 이거는 뭐예요? 스노우보드. 오, 스노우보드. 오, 됐다, 됐다. 작동하잖아. 우와, 스노우보드도 타. 대박. 헉, 피그야, 정말 부럽구나. 나는 스노우보드 타본 적도 없는데 너는 스노우보드를 타는구나. 정말 정말 부러운 것이고요. 언덕 점프 스피드 부스터. 아, 꼈다. 어떻게 하냐? 어떡하지? 빠져야 되는데. 스피드 부스터. 우와. 어, 됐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다시 하려고 했거든요. 빠졌어. 와, 배도 타고 자동차도 타고 스노우보드도 타고 스피드 부스터. 우와, 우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스피드 부스터. 와, 와, 아닌가? 여기로 올라가서 안돼, 떨어지면 안돼. 아, 떨어져도 되는구나. 상관없고요. <laughs> 탔다, 탔다. Finish speed booster. <laughs> <laughs> 됐다. 여기가, 여기가 도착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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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는 뭐야? 스틱 점프라고요? 뭐 어떻게 가요? 아, 절로, 절로 가야 되는 거구나. 요로 가야 된다. 요로. <laughs> 요로 갈게요. 안녕, 나는 노랑이야. 안녕, 안녕. 친구야, 자세가 멋있구나. 나도 저런 자세를 하고 싶어요. 그렇구나, 비그야. 알았단다. 다음에 시켜줄게. 우와우, 우와우, 우와우. 점프맵은 너무 쉬운 것이고요. 슉, 슉, 슉. 됐다. 슉, 슉, 슉. 또, 또, 또. 슉, 슉, 슉. 간다. 조심히, 조심히 가야 돼요. 떨어지면 다시 와야 되거든요. 너무 쉬웠다. <laughs> 이번에는 비행기예요. 비행기. 어? 거기가 아닌데? 앞좌석이, 아. 어? 어? 돼지 통구이가 돼버렸다. 순식간에 돼지 통구이가 돼버렸어요. 저기서 앞에 타야 되거든요. 비켜, 비켜. 다시 만들자, 그냥 비행기를. 어, 됐다. 요러면은, 그리고 Y를 누르면은 난다. 아, 이거를 누르고 Y를 누르면 난다. 날아, 날아. 아, 뭐야? 뭐야? 뭐예요? 왜 안 날아? 뭐지? 왜 바로 떨어지죠? 날아야지? 이상한데? 다시. 난다, 날아, 호. 아, 내가 눌러줘야 되는구나. 클릭을 하고 있어야 돼. 휴, 와, 비행기도 조종하고 정말 무시무시하다. 왠지 부딪히면 부서질 것 같은데 아닌가? 다행이고요. 어? 아, 부서지잖아. 아, 진짜 부서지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부서지잖아. <laughs> 저기요? 너무 갑자기 부서지는 거 아닌가요? 일단 다시 가볼게요. 자, Y 누르고요. 시동 걸린 소리 들리, 들리시죠? 자, 부딪히면 안 됩니다. 벽에 부딪히면 안 돼요. 날개가 부서지기도, 어, 뭐 하나 부서졌다. 아, 아, 진짜 너무 어렵네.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고요. 이거 어떻게 안 부딪히고 지나가. 야, 바깥으로 날아서 돌아가자. 바깥으로 날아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한번 해보자. 까만 비행기 타보자. 이거, 이거 멋있어 보인다. 이거 타보자. 우와호! 시동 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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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시동 걸자마자 고장났어. 이곳이 아닌데. 이곳이 아닌데요. <laughs> 다시 갑니다. 슉.
날 때 조심히 날아야 돼요. 봐봐요. 시동 걸고 부 하는데 조심히 뱅글 돌아가지고 지올로 날아가지고 <laughs> 으, <laughs> 나는 자유다. Freedom freedom. 비행기 오비란데 뭐 이렇게 깨도 깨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어떻게 깨든지 내 맘 아니겠습니까? 깨면 깬 것이지요. 그러게 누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해놓으라고 하였는가? <laughs> 조금 치사하지만 됐다. 여기 위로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나? 이건 뭐야? 위에 저거 뭐야? 예! 하지만 저는 비행기가 더 좋습니다. 저 비행기 타고 다른 친구들 있는 데로 가볼게요. 저기 뭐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다른 친구들이 들어와 있는데 제가 도와주러 한번 가볼게요. 난다 날아. 지금 보트, 보트 라이드? 보트 라이드가 어디지? 배 타는 거였는데 저건가? 가서 인사만 좀 할게요. 어, 뭐가 달랑달랑 거리는데? 총이잖아, 총. 총, 총 고장났네. 총 떨어져 버렸네. 괜찮아요. 비행기는 부딪히면 안 돼요. 부딪히면은 부서지거든요. 어, 여기서 어딨지? 인사하고 갈라 그랬는데 베드 슬라이드에 왔다. 베드 슬라이드. 아, 아, 누르고 있지 않아도 되는구나. 한 번만 눌러놓으면 되는구나. Hi. Hi. I have plane. Plane. Plane이 아니야, plane. 쟤 어디야? 이, 이 탄? 그래, 이 탄 간다. I will be there. 내가 걸로 갈게. 친구야, 기다려봐. 내가 너 도와줄게. 좀비를 못 깨고 있다고? 좀비 라이드? 아, 자동차. 자동차 어렵지. <laughs> 가다. <laughs> Take in. 여기 타. 친구야, 여기 타. 비행기 타. 어딨냐? 우후. 아! 안 돼! 안 돼! 내 비행기! 내 비행기! 내 비행기 못 타버리고 싶대요. 내 비행기 부서져 버렸어요. 너무 슬프다. 너무 슬프다. 깨버리자. 일단 깨자. 그래. 일단 깰게요. 갑니다. 다시 갑니다. 부, 날아라. 날아라, 슈퍼보드. 아, 시동을 끈 거야? 날아라, 슈퍼보드. 아, 고장났어. 아, 아.
아, 어떡하지? 못 깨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못 깨면 안 돼. 깨야 돼. 깰 거예요. 비행기 타고 날아갈게요. 오? 오? 오, 돌아, 돌아, 돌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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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어떻게 돌았지? 아까 어떻게 돌았지? 돌아가지고 날아가야 되는데. 분홍색 비행기 타자. 요거 타고 시동 걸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렇죠. 돌아서 돌아서 어디로 가느냐? 절로 가볼까? 바로 절로 가볼까요? 좋습니다. 아니면 그냥 깰까? 아니야, 절로 가보자. 아니야, 깨자. 깨면은 날아다닐 수 있어. 아니야. 아, 깨면 날라. 아니야, 절로 가보자. 제가 비행기 들고 절로 가볼게요. 잠시만요. 다 왔어요. 다 왔는데요. 여기 착지 어떻게 시키지? 착지를 시켜줘야 되는데, 착지를 해야 되는데 시동을 꺼볼까? 잠깐만, 일단 친구가 날 보면은 선회해, 여기서. 후, 후, 친구야 보여? 나 보여? 나 보여? 나 보여? 아, 이 친구 아닌데? 크레이지 친구, 크레이지 친구 어딨어? 크레이지야, 일로 와봐. 비행기 보이냐고. 비행기, 비행기 안 보여? 야! 아이고, 타라니까? 크레이지야, 이거 타라고, 이거. 어떻게 세우지? 이거 세워야 되는데. 시동 꺼보자. 오, 착지, 착지. 아, 시동 안 꺼졌나? 시동 끈 거 같은데 왜 안 쓰냐? 시동 끄는 키는 딴 건가 봐. 어떻게 끄냐? <laughs> 야, 이거 시동 어떻게 끄냐? <laughs> 시동 끄는 키 Y키 아니에요? 됐다, 껐다, 껐다. 꺼졌니? 안 꺼지는데 시동이? 여기 타, 이거 타, 지나가면서 타. 우우후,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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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딸, 딸려버렸다고요? <laughs> 저 날려버렸는데요? <laughs> 다시 갈게요. 이번에는 깨자. 그래, 깨버리자. 깨버리자. 깨면은 분명히 속도 빨라지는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여기서 막 사 번을 누르고 시동을 걸고 돌아요. 돌아서 깨러 갑니다. 절로 가서 저기서 내리면 되거든요. 비행기, 아, <coughs> <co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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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비행기 오비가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너무 어렵거든요. 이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옆으로 비틀고 싶다고 해서 내 맘대로 비틀 수 있는 것도 아니라 이게 좀 애매해요. 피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옆으로 선회 비행이 되지가 않거든요. 되지? 꿀꿀. 여기서 내리자. 아, 그냥 위에서 내리면 되는데. 그냥 위에서 내리면 되는데. 위에서 내리면 되는데. 다시. 오, 돌아가지고. 좋아요. 돌아가지고 위에서 위로 위로 가자. 위로 위로 여기서 위로 가야지 그 비행기가 부서져도 착지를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날아가가지고 비행기 너무 좋구만. 비행기 완전 좋습니다. 대박 대박이에요. 여기서 여기로 떨어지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끝이거든요. 뿅! 착지 착지. 후, 꽝. <laughs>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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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오, 뭐야, 뭐가 날 민 거야? 뭐가 날 밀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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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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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밀어? 됐다. 예, 예, 깼다, 깼다. 밀어, 밀어, 밀어와요. 밀어보라고, 나 밀어보라고. 어, 밀어보라고. <laughs> 밀 수 없죠. 아무도 다 밀 수 없을 것이요. 그 다음에 속도 빨라지는 거. 이거 갖고 가서 줄게요. 뭐지 이거? 갖고 가서 줄만한 거 없나? 없어. 기어가 없어요. 속도 빨라지는 거. 이게, 이게 빨라진 건가? 제일 빨라진 건가? 이게 제일 빨라진 거겠지? 비행기보다 더 빠르겠지 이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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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야, 내가 도와주러 갈게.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잠깐만. 근데 너무 빠른 상태에서는 도와줄 수가 없을 텐데. 오, 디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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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봐, 올라가봐. 디용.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갈게, 갈게. 도와주러 갈게, 친구야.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도와주러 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 띠요. 다다다다다다 바로 도착했고요. 우후. 어딨냐? <laughs> 뭐야, 저거 왜 저래? 저 뭐야, 비행기 왜 저래? 자동차 왜 저래?
저거? 어? 하늘로 날아가 버렸네. <laughs> 뭐지? 친구야, 너 왜 그래? 저 뭐야? 저거 괴물 뭐야 저거? 어딨어? 누구야? 왜 이렇게 느리게 떨어져요? 좀비 있다, 좀비. 이거 그냥 차라리 점프맵으로 해서 가도 되는 거 아닌가? 아, 그건 안 되겠다. 여기까지밖에 못 가거든요. 너니 친구야? 이거 길로 길 막을 수 있나? 아! <laughs> 어? 어? 네가 내가 널 도와주려 했는데 네가 날 네가 날 해쳤다고? <laughs> 네가 날 해쳤어? 뭐야 이거는? 뭐야, 굳었어요. 날아가는 건가 봐. 원래는 렉이 심하네. 렉이 심해졌어요. 왜 그러지? 나 때문에 그런가? 나 때문에 렉 심해졌나? 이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생각해보니까. 아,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해. 여기 갇혀버렸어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엄청난 오비, 여러가지 오비를 즐길 수 있는 게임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잠깐만, 아, 저 친구 자꾸 도와달라 그러는데 어떻게 도와주지? 친구야, 내가 너 도와주러 갔는데 네가 날 박아버렸잖니. 이건 뭐야? 에, 피그야, 침이 파랑색이구나. 정말 배가 고파 보이는구나. 배고파요. 그렇구나, 배고프구나. 적당히 빠른 걸로 가자. 그래, 요 정도 노란색으로 가다. 도와주러 갈게 친구야. 이것 때문에 또 렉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아, 모르겠다. 가다. 오, 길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 차라리 여기. 오, 그렇지. 이거 타고 가자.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타고 가는 게 훨씬 빠른 것 같아요. 길 잘 만들어놨네. 뭐야, 안 돼. 아, 여기서 다시 길 만들어. 오이, 오이, 근둔 타다. 근둔 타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슈두두두두두두두 두루루 힘차게 나르는. 안 돼, 이건 우주소녀인데. 드래곤볼, 드래곤볼, 두두두두두 드래곤볼, 드래곤볼, 두두두두두 용이 난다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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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제 멋대로 부르는 거예요. 이런 노래 없어요? 도와주러 갈게 친구야. 근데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어요. 저거 자동차가 일 인용이라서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거든요. 얘들아! 아, 조심하세요. 얘들아. 어? 얘들아. 아! 저장됐다! 잘됐다. 아! 아! 저장돼 모른다. 큰일인데 이거.
큰일인데? 저 비틴으로 아예 와버렸어요. 그래서 이걸 타. 친구야 타. 어떻게 탈 수 있겠니? 괜찮겠어? 괜찮겠어? 떨어지잖아, 그지? 어떻게 도와줘야 돼 이거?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자, 봐봐. 나 하는 거 봐봐. 우 따다. 와봐. 친구야, 자동차 왜 이렇게 느려? Why are you slow? 너 왜 그렇게 느려, 친구야? 친구야? 너 되게 느려. 우와우. <laughs> 저거 어떻게 도와주지? 비행기라도 데리고 오지 않는 이상 도와줄 수가 없는 것인데요. <laughs> 친구야, 왜 이렇게 느리냐고. 어, 빠르다, 빠르다. 느리다, 느리다. 친구 도와주고 싶었는데 이곳이 한계인 것 같습니다. 렉 재접속해. 어, Reconnect. 재접속해 친구야. 어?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재밌었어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Crack it.